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어, 아까 톨기스 쓰리 리뷰했는데 또 재밌어서 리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 리뷰할 거는 엠지 네모고요. 간단하게 리뷰를 할까 해요. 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천육 년쯤에 나왔을 겁니다. 십사 년 전, 제가 어, 열여섯 살? 열여섯인가요? 네. 그때 나왔는데 이게 십사 년 전 엠지잖아요. 근데 뭐 가동성도 가동성인데 뭐 완전히 좋다 이건 아닌데, 그때에 뭔가 이제 몰드 넣어주는 기술이 되게 좋아서 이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외관도 되게 좋아하고, 네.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봤고, 나온 거는 이제 제타 건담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에우고의 양산기로 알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에우고라 양산기인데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네. <laughs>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이제 머리부터, 머리통부터 볼까요? 머리는 약간 요렇게 이 귀 쪽이 색깔이 남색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마 미사일 포대걸요. 네. 흔히 이제 씨디에서는 이겔슈테른, 네, 그렇게 하고 알고 있고, 이제 여기가 이제 메인 카메라인데 여기 보이시나요? 디테일? 이 안쪽에 이렇게 이렇게 몰드 들어간 거 보이시죠? 네, 이쪽이 어, 이 네모가 이 십사 년 전 거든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안테나 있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뭐 이제 가슴 부분 보고 이제 덕트 있고 이제 옆구리 이런 식으로 있고, 팔 쪽 이쪽이 보이세요? 요런 데가 디테일이 되게 훌륭해요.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점 있고, 여기 보시면 이쪽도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쪽 어깨 쪽도 가동이 됩니다. 이쪽에 이렇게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네. 그래서 어깨도 가동이 되고, 어 약간 라이플 좀 뺄게요. 라이플을 빠져가지고 라이플 좀 빼고, 어, 전면 콕핏 해치부터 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앞면을 열어주고 이쪽을 열어주면은 이쪽 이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주황색의 다리가 보이시죠? 네, 요 파일럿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고요. 저는 이상하게 이 콕핏 해치 오픈이 제일 멋있더라고요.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팔 이렇게 있고, 무장도 좀 떼볼까요? 네, 팔 이렇게 있고 다리, 네, 이런 식으로. 이 보이세요? 이게 십사 년 전 엠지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디테일입니다. 네. 아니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옆면도 보시면은 제가 이 되게 좋아하는데 이쪽, 네. 이렇게 막 프로펠러 탱크인가요? 이런 식으로 막 해주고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이제 뒤쪽에는 이제 버니어, 아니요. 그리고 백팩 버니어도 있고, 이쪽에 양쪽에 구멍 두 개 있고, 요 안쪽에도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점점점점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쪽 빔샤벨 넣는 쪽, 네, 이렇게 있고, 다리 여기 디테일 보이시나요? 어우, 장난 아닙니다. 진짜 옛날 엠지 네모가 진짜 명킷이에요. 명킷이고 가격도 쌉니다. 이천팔백 엔 정도 됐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시세로 하면 뭐 삼만 원, 사만 원인데 그보다 좀 더 낮게 살 수도 있긴 한데, 어, 너무 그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 어깨랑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뒤에 머리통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전체적인 외형을 봤는데 뭐 특이사항이라고 말할 것까지는 없는데, 이제 뒤쪽에 특이사항이 좀 있죠. 이제 이쪽이 뭐가 스티커가 묻었네요. 네, 이쪽이 버니어, 버니어고 이거를 개폐, 아이고, 아, 잘 됐네요. 네, 이쪽에 요 부품을 껴서 여기 보이실까요? 아이고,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다. 어, 저, 아이고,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이쪽을 껴서 이런 식으로 올릴 수 있는데, 아, 이거 빼버리죠. 네, 이런 식으로 쭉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버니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네, 이렇게 다리로 이런 식으로. 이게 어떻게 올, 이렇게 올렸던 건데 이게 빠지네요. 잘. 아이, 속상해라. 이런 식으로 원래 더 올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에 이런 버니어를 개폐를 해서 좀 더 이제 그 가동성 이런 거를 좀 더, 예를 들어서 기동성이죠. 기동성. 이제 만화에서 나오는 기동성을 더 좀 이렇게 빠르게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왜 이쪽은 이렇게 잘 빠지냐. 네, 이렇게 하고, 어, 아, 이쪽이 잘 빠지네요. 아, 안 그랬는데. 네, 일단은 꼈고, 뺍시다. 네. <laughs> 좀 이따 끼겠습니다. 예, 리뷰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무장을 볼 건데, 어, 잠시만요. 아, 그리고 이제 무장을 보여드리기 전에 빔샤벨인데, 빔샤벨 개폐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그래서 양옆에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거 또 빠졌네요. 아니, 이렇게 빨리 빨리 빠지는 게 아닌데. 이렇게 해서, 아이차. 네. 제가 너무 세게 눌렀나 보네요. 막 그렇게 세게 빠지는 건 아닌데, 이렇게 빠지고요. 어, 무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무장은, 무장을 한번 볼 건데, 이제 요 라이플. 네. 이렇게 있고, 야, 이때 당시에 디테일 되게 좋았네요. 뭐 서브 손잡이랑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제가 그 티탄즈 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요 옆구리에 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잘 알아주시고, 이제 그때 당시 엠지에 시도되었던 요 손 군형 이쪽에 에, 초점이 안 맞네요. 네, 잘 보이실까요? 예, 요 손 구멍과 저쪽 손에 홈을 껴서 이제 고정성을 탁월하게 만드는 건데, 어, 지금도 괜찮긴 한데 좀 약한 것들은 약하더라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스트라이크 프리덤이나 이런 거. 네. 그리고 쉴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제가 그 티탄즈 리뷰할 때 설명드렸는데 요 쉴드는 이렇게 또 슬라이드 형식이라서 이렇게, 예, 짧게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근데 저는 워낙에 긴 걸 또 좋아해서 이렇게 있고, 이제 문제가 빔샤벨인데 글쎄요, 이게 왜 그러지? 이게 여기는 홈 파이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처럼 이렇게 홈 파여서 고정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건 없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왜 그럴까요? 이게 이게 이천육 년도에 나왔는데 제가 이천십 년도인가 이천팔 년도인가 기억, 산 거 기억하는데, 아니 아직도 개수가 안 됐어요. 이거 혹시 이거 네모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면 좀 공유 좀 해주시겠어요? 네, 홈이 과연 파졌는지, 네. 그것 좀 공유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렇게 하고 이제 가동성을 좀 보여드려야 될 텐데, 가동성은 특별히 막 나쁘진 않아요. 뭐 다리가 삼백육십 도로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고, 그때 당시에 팔은 이렇게 이렇게 접는 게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팔을 이렇게 잡, 접는 게 가능하고, 이제 다리는 막 그렇게 접는 건 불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뭐 가동하는데 특별히 불편한 건 없는데, 이제 그 계속 말씀드리, 아이고 모기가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때 당시 엠지가 이 다리 벌리는 게 안 됩니다. 볼관절이, 볼관절이어가지고. 근데 이때 당시에 네모의 특이한 거는 요, 요게, 아이고, 왜 이렇게 뚝뚝 떨어지냐. <laughs> 요게 요렇게, 요렇게 보이실까요? 요쪽을 가운데가 잘 보이셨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이런 식으로. 아, 보이셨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저한테는 특별히 쓸모없는 기능인데, 여기 보이실까요? 아, 잘 보이셨을 텐데 화면이 빛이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앞으로 슬라이드식으로 움직이는데 저한테는 또 불필요한 그런 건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가동성을 좀 늘려보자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네. 얘기를 했던 것보다 그, 그때 당시 제가 얘기를 했죠. 그 가동성이 이렇게 하면 늘어날까라는 얘기를 했고요. 네. 근데 저는 특별히 막 포즈를 잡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서 이제 라이플도 여기 보시면 요 손가락 구멍을 끼우고 요렇게 이제 요렇게 잘 돼요. 고정은 잘 되는데, 이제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요거예요. 네, 요거 빔샤벨 잡을 때 구멍이 없으니까, 그 아까 말씀드린 홈이 없으니까 쥐기도, 왜냐면 이쪽에 또 이 손 쪽에, 근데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손 쪽에 홈이 있어가지고 또 잡는 것도 불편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걸칠 수는 있는데, 아, 이거 포즈 잡기는 못합니다. 이거는 하지 마, 뭐 하지 마세요. 예. 여기 보시면은 아까 보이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홈이 있어서 잘 보이실려 모르겠네. 예, 여기 보이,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빔샤벨을 못 잡고요. 뭐 아까 가동성 얘기했는데 이제 손가락 가동성을 보면은, 손가락 가동성은 이제 엄지, 엄지 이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홈 보여드릴 때 보면은 이때 당시 엠지가 이렇게 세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움직였는데, 이쪽에 그 이음새 칼로 잘라놓은 다섯 개 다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막 전지가동성처럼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요 볼관절에 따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그때 당시 엠지는 대부분 그랬습니다. 네. 이제 막 발전하는 단계였으니까. 네. 지금의 엠지가 저는 좀 완성형에 가깝다고 보거든요. 교체손. 네. 근데 이 예전 엠지는 네, 좀 이랬어요. 근데 또 그러면은 또 손을 교체 안 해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쉴드 얘기를 이제 제대로 못 들었는데 이거 기억나시나요? 제 거, 어, 티찬, 티탄즈 리뷰, 마크투 티탄즈 리뷰 보시면은 똑같은 형식입니다. 그래서 방패를 이런 식으로 요 홈에 끼울 수 있습니다. 혹시, 어, 못 보신 분들이 있으면 좀 보고 와주셔도 돼요. 제발요. <laughs> 제발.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라이플을 이렇게 쥐고. 아이고, 잘 됐나? 어, 잘 됐네요. 그래서 고정성 나쁘지 않고요. 자세 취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네. 아이고. 고정성 나쁘지 않고 자세 취하는 거 너무 나쁘지 않은데, 이제, 이제 마이너스는 요 빔샤벨 손잡이. 네. 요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거 말고는 이제 뭐 이제 세월이 흘러서 이렇게 잘 빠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은, 네. 좀 만약에 지금 이천육 년이잖, 아니 지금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근데 이천육 년에 나온 엠지를 만약에 산다. 그럼 저는 이거 무조건 사라고 하고 싶어요. 일단 가격에서 이미 승부가 났고요. 그 가격을 뛰어넘는 좀 뭐랄까 이런 디테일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추천. 가성비 짱입니다. 네. 그리고 관절 가동성도 너무 좋고, 이제 다리 쪽에 막 이렇게 완전 지금처럼 막 완전 이렇게 옹박처럼 이렇게 올라가진 않는데요. 그거 빼면 괜찮아요. 네. 근데 또 굳이 뭐. 네. 아, 그리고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발 디테일이 이게 되게 좋은데 이렇게 이렇게 돼요. 네. 거의 뱀처럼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하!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포즈 잡을 때나 이럴 때 좋아요. 이렇게 위로도 올라가고. 그래서 어, 엠지 네모 저는 너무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짱! 가성비 짱이고, 어, 네, 가성비 짱이고 뭐 특별히 어디 안 돌아가는데 안 뭐 튼튼하고, 네, 허리도 잘 돌아가고, 네, 진짜 좋아요. 네, 그래서 이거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만약에 건프라를 엠지를 입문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저는 퍼스트 이 점 영도 추천드리고 이런데 네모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혹시라도 이제 처음 시작하는, 저도 이제 학생 때 이 엠지 건프라를 시작했는데 고, 아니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시작을 했는데 어 이제 뭐 망칠 수도 있으니까 좀 싼 걸 아예 추천해드립니다. <laughs> 저는 왜냐면 그때 당시에 니포도 모르고 그래서 가위로 자르고 그랬거든요. 집에 있는 가정용 가위. 네. 그러니까 한번 사서 만들어보세요. 박스도 작고 정말 좋습니다. 너무 추천드리고, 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 혹시 이거 빔샤벨 그거 최근, 최근 판은 이렇게 뚫려 있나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혹시 최근에 사신 분들이 있으면은. 네. 그, 그렇게 부탁을 드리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